Exercise four. Not only do we tell stories to remember them, the opposite side of the coin is also true. We fail to create stories in order to forget them. When something unpleasant happens to us, we often say, "I'd rather not talk about it," because not talking about it makes it easier to forget. Once you tell what happened to you, you will be less able to forget the parts of the story that you told. In some sense, telling a story makes it happen again. If the story is not created in the first place, however, it will only exist in its original form. For example, in a form distributed among the mental structures used in the initial processing. Thus, in the sense that it can be reconstructed, the experience remains. When the experience was a bad one, that sense of being in memory can have annoying psychological consequences.
Exercise four 해석하겠습니다. 우리는 이야기를 말하는 것은 아니다. 그것을 기억하기 위해서. 동전의 반대편의 경우도 또한 사실이다. 우리는 이야기를 만들지 않는다. 그것을 잊기 위해서. 불쾌한 어떤 일이 우리에게 발생했을 때 우리는 종종 말하곤 한다. 나는 그것에 대해서 차라리 말하지 않는 게 낫겠어. 왜냐하면 그것에 대해서 말하지 않는 것은 만든다. 잊는 것을 더 쉽게. 일단 당신이 당신에게 일어난 것을 말할 때 말한다면 어, 당신은 음, 잊어버리는 것을 덜 할 것이다. 그 이야기의 일부를 당신이 말한. 어떤 의미에서 이야기를 말한다는 것은 그것이 다시 발생하도록 만든다. 만약 애당초 이야기를 만들지 않는다면, 하지만 그것은 오직 존재할 것이다. 원래의 형태로, 예를 들면 형태로 정신 구조의 속에서 분포된 초기의 과정에서 사용하는. 따라서 그것이 재구성될 수 있다는 의미에서 경험은 남아있다. 경험이 나쁜 것이었을 때 그 기억 속에 있는 감각은 짜증나는 심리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 자, 정답 부분에 대한 설명을 먼저 해볼게요. 자, thus, 따라서 그것이 재구성될 수 있다는 의미에서 경험은 남아있습니다. 그 경험이 나쁜 것이었을 때 기억 속에 있는 감각은 가질 수 있습니다. 무엇을? 이게 이제 목적어예요. have에. 그런데 annoyed가 아니라 여기가 뭐가 돼야 돼요? annoying.
Annoying은 성가신, 짜증스러운 이라는 말인데 얘가 분사로서 뒤에 있는 psychological consequences를 수식하기 때문에 사람이 아니죠. 그러니까 얘 자체가 뭐 이렇게 짜증스러운 것을 받았다는 게 아니고 짜증스러운 자체라는 것이니까 여기를 현재 분사로 바꿔야 됩니다. 자, 됐습니다. 일단 소재는 잊지, 잊기 위해 말하지 않기라고 되어 있고요. 첫 문장 중요한 또 구문 나왔어요. 뭐가 나왔냐면 자, 얘 부정주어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Not only A but also B 아니에요. Not 따로 only는 그냥 강조하기 위해서 뭐뭐만을 위해 뭐 뭐뭐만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합니다. 부정주어로 시작을 할 때는 주어 동사가 도치된다. 그래서 동사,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이때는 do나 does를 사용해서 앞으로 빼주고 그 다음에 주어를 썼죠. 당연히 의미가 들어가 있는 그 동사 tell은 다시 써주는 것입니다. The opposite side of the coin. 동전의 반대편. 그러니까 반대 사실도 마찬가지다. 마찬가지다. 이야기를 기억하기 위해서 말하는데 우리는 또 그걸 기억하지 않기 위해서 말하지 않는 것도 사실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여기에 fail to는 뭐 실패하다가 아니라 이야기를 만들지 않는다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고요. 자, 세 번째 문장에는 접속사 when으로 시작해서 something이 주어예요. 그리고 unpleasant라는 형용사가 thing을로 끝난 말을 뒤에서 수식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something unpleasant 그러면 불쾌한 일이 happened to us, 우리에게 발생했을 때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I'd rather not talk about it. Would rather의 줄임말이에요. 그러면 이거는 뭐뭐 하는 편이 낫다죠. 근데 여기에 not을 붙여서 부정을 만들었으니까 뭐뭐 하지 않는 것이 않는 편이 낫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네요. 자, because 뒤에는 절의 구조가 등장을 합니다. Not talking about it까지가 주어고요. makes가 동사입니다. 게다가 it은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이쪽에 쓸까요? 쓸게요. 가목적어. 그리고 easier가 보어죠. 그 다음에 to forget이 뭡니까? 진목적어. 그래서 말하지 않는 것, not talking about it은 또 not이 왜 붙었습니까? 자, 동명사 주어의 부정 형태입니다. 동명사 주어의 부정. 자, 동명사 형태의 부정은 동명사 앞에 not만 붙여주면 되니까요. 다시 의미 보면 그것에 대해서 말하지 않는 것이 까먹는데 잊어버리는데 더 쉽다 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지우고 올라갈게요. 그 다음에 once. Once도 접속사입니다. 일단 뭐뭐 하면, 뭐뭐 하고 나면, 일단 뭐뭐 하고 나면 이렇게 해석하고요. 자, 주절 부분 볼게요. You will be less able to forget. Will이라는 조동사와 be able to, 할 수 있다죠. 즉 can이라는 말인데 조동사 두 개는 동시에 쓸 수 없기 때문에 can을 be able to로 풀어서 쓴 거예요. 거기에 less가 들어갔어요. 그리고 이제 forget의 의미를 살려서 해석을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당신은 덜 잊을 수 있을 것이다. 뭐 하면? 말하면. 그렇지. 말, 말하면 더 잘 기억나니까요. 그 다음에 여기는 관계대명사죠. 그래서 네가 말한 그 이야기의 일부분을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도 동명사 주어 telling a story. 동명사 주어는 단수 취급하니까 makes.
그 다음 여기 부분에서 in the first place는 숙어로 애초에 음. 그리고 however 중간에 연결사 챙겨 놓고요. 음. 그 다음에 여기도 for example 연결사, 내신에서는 연결사 문제도 출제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을 해석을 어떻게 하냐면 주절을 다시 볼게요. 그것은 will only exist. 오직 존재할 것입니다. 어떤 형태로? 원래의 형태로. 예를 들면 in a form 이런 형태로. 근데 어떤 형태냐면 또 수식합니다. 여기까지. Distributed among the mental structure. 정신적인 구조 속에서 분포된 형태로. 말하지 않았으니까 정신 속에만, 생각 속에만 있다는 얘기 같아요. 그 다음에 used in the initial processing. 초기의 과정에서 사용된 이라는 말은 앞에 있는 the mental structures를 꾸며주는 겁니다. Distributed 하고 used 여기의 형태를 또 잘 챙겨 놓으세요.